이제 치즈볶음밥입니다. 이게 매운 등갈비 찜 먹고요. 아, 이렇게 먹어줘야 든든합니다. 탄수화물을 저도 먹어줘야 사람이 살아갑니다. 치즈, 고소한 치즈와 김과 등갈비와 그리고 김치의 만남. 먹게요. 빨리 먹어. 드세요.
치즈볶음밥.
음. 쫙쫙 늘어지네요, 이게.
되게 와요, 되게.
와.
쫀득쫀득 맛있어요.
음. 대박이네, 대박. 진짜 맛있겠네요. 먹어요?
먹어요, 떠서 드세요.
네.
네, 또 먹고 다 먹고 이 누룽지도 맛있어요, 밑에.
아, 밑에. 음, 대박이다, 대박. 자, 드십시오.
네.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빠는 더 많이 먹어요.
아, 아니, 난 좀만 줘. Thank you.
많이 드세요.
와, 맛있겠습니다. 와, 이렇게 먹어야 최고입니다, 최고.
여기다 먹을래? 아니, 아니.